오늘은 영적 전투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이란 영적인 전투를 의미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에 마귀가 우리를 정면으로 도전할 수 없으며 다시 옛날의 자리로 끌고 갈 수 없지만 우리 육체가 지니고 있는 약함을 이용하여 유혹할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세상 사람들을 동원하여 핍박을 할 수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깨어있어야 한다. 1번, 우리가 영적 싸움을 피할 수 없는 이유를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는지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19절을 가지고 설명하라. 요한복음 15장 18절에서 19절 말씀을 보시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첫 번째 보시면 세상과 너희는 각각 누구를 가리키는 것인가? 이 내용을 보시면 이거는 먼저 피조물로서의 어떤 천지, 그 다음에 지상에 살고 있는 인간, 마귀의 지배하에 있는 영적 존재, 이런 내용들을 가리킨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둘째, 세상이 당신을 미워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리고 여기서 미워하는 의미를 생각해 보라. 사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자체 때문에 오늘 말씀과 같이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서로 이 세상이 어떻게 나를 미워하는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사례도 한번 얘기해 보시고 서로 한번 얘기를 나눠보로서 은혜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2번, 마귀의 활동과 도전에 대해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9절 말씀은 무엇을 경고하나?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9절 말씀을 보시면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첫 번째 보시면 마귀를 우는 사자에다 비유한 것은 어떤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느냐. 사자라고 한번 떠올려 보시면 어떻게 보면 막강한 힘, 또 기동력, 또는 광범위한 활동 영역, 이런 등등입니다. 정말 사자라는 그러한 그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면서 정말 그 사자와 같은 그러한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우리를 삼키려고 한다는 그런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서로 한번 은혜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마귀는 항상 사자처럼 행동하는 것은 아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4절에 4절과 요한계시록 20장 10절을 참고하여 전혀 다른 마귀의 개성을 찾아보라. 고린도후서 11장 14절 말씀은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첫 번째 보시면 마귀가 천사같이 이렇게 과장한다는 거죠. 자기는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고린도후서 말씀에 보시면 천사로 가장하나니, 이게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20장 10절을 보시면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즉 뭐냐 그러면 그 속임수를 써서 미혹하는 그런 아주 엄흉한 그런 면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마귀란 것은 천사를 가장을 해서 우리에게 아주 좋은 말로만 얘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엄흉한 그런 걸 면이 있는 이런 가지고 저희들을 대적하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서 영적으로서 무장을 하고 그 마귀와 싸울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3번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8절을 가지고 영적 무장에 대해서 공부하라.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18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이 말씀을 보시면 첫 번째, 전신갑주를 입어야 할 이유 두 가지를 말하라. 이거는 뭐냐 하면 첫 번째는 <clears throat> 완전 무장은 틈을 주지 않기 위해서 완전 무장을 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상대가 너무 능수능란하기 때문에 무장을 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다음에 예를 드는 인물들은 어디에 무장이 소홀하여 당하고 말았는지 대답하라. 첫 번째, 마태복음 26장 41절, 이 베드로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이거는 결국 베드로가 기도를 하질 않고 영적으로 불침번을 소홀히 하다가 당하는 그런 케이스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는 후메내오 그 디모데전서 1장 19절에서 20절 말씀을 보시면 믿음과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는 후메내오는 양심을 무장하지 못하고 있다가 찔리고 마는 그런 경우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데마 디모데후서 4장 10절 말씀을 보시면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이거는 뭐냐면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세상에게 빼앗겨 버리는 이런 경우를 얘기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 보시면 본문에서 바울은 당시 로마 군사가 하고 다닌 무장을 예로 들고 있다. 호신용은 뭐냐면 허리에 진리의 띠를 메고 가슴에 의의 흉배를 하고 발에 복음의 신을 신고 머리에 구원의 투구를 쓴다는 거죠. 방어용으로는 방패는 믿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격용은 성령의 칼, 즉 말씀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경비용은 뭐냐면 불침번하는 것은 결국은 기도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제대로 된 믿음을 가지고 말씀으로서 기도와 같이 완전 무장을 하여 항상 마귀와 싸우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4번, 우리는 영적 전투에 임할 때마다 언제나 이길 수 있다는 확신과 패기를 가져야 한다. 다음에 나온 말씀을 가지고 그 이유를 말하라. 첫 번째 보시면 고린도전서 15장 57절에 보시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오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건 결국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긴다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싸워야 된다는 거죠. 둘째, 요한일서 5장 4절에서 5절 말씀을 보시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말씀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여기 보시면 중생을 받은 자는 반드시 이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마귀를 이긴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마지막 5번 보시면 당신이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정리하라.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우리의 영적 싸움은 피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마귀라는 녀석은 항상 막강한 힘을 가지고 사자와 같이 우리를 항상 물어가려고 하는 그런 그 상황 속이기 때문에 또한 우리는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힘으로서 걔네들을 맞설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고, 그러한 어떤 때는 천사와 같이 어떤 때는 음흉하게 우리에게 접근하는 그런 사탄에게 지지 않는 그런 우리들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의 영적 전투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항상 승리하며 나아가는, 또 이 세상에서 항상 이기고 살아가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마지막 요한일서 5장 4절에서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믿음을 가지고 항상 성령 충만으로서 기도와 말씀 속에서 항상 나아가면서 사탄 마귀를 무찌르는 영적 전투에서 항상 승리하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